Gonna stay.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 I go, I'm calling home to you. Been walking down the street so many times. My Here, than I can bear. Ooh, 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ve been to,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 자 어떠셨나요 오늘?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일단 여기가 어디죠 근데? 아 여기요? 음.. 아날로그 라운지라고 청주점에도 한 세네 곳 있고 여기는 대전 지점이에요 오늘 온 곳은 대전 지점 음. 음.. 그럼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오면 뭘할수 있는 거예요? 아, 컨셉이 실내 공간에 여러 가지 컨셉이 같이 있어가지고 뭐 어, 친구들끼리 와서 생일파티도 할수 있고, 브라이드 샤워도 할수 있고, 뭐 프로포즈도 나름 꾸미기 나름이라서 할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캠핑장처럼 진짜 와서 잘수 있고, 그다음에 음식 해먹고, 요리 해먹고, 같이 놀고, 노래방 마이크도 있고 해서 정말 재밌게 그냥 편하게 놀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아, 그럼 복합? 음. 네네. 복합적인. 오늘 어땠어요? 오늘. 진짜 오랜만에 대학교 어, 사람들이랑 만났는데 1 4학번부터 시작해서 06학번까지 이렇게 이런 조합은 보통 잘안 만나잖아요 사회생활 나와서도 그렇고 근데 오늘 어, 이렇게 만났는데 나름 재밌고 그렇게 되게 엄청 격차가 많이 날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별로 없고 너무 재밌게 잘 놀았던 것 같아요 응. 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ve been to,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 I go, I'm coming home to you.